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의 페가소스입니다. 자, 팔월 십구일 새벽 신규 확장팩 산의 부름의 그림자 군도 지역 챔피언으로 녹턴이 발표되었습니다. 아, 현재 커뮤니티에서 이 녹턴이 쓸만한 카드일지 아니면 함정 카드일지 에, 벌써부터 핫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챔피언 레벨업 어, 이펙트만큼은 가히 대박입니다. 그럼 라이엇 게임즈의 녹턴 소개 영상부터 만나보시죠.
내가 곧 공포다. 어둠이여. 난 모두의 악몽이다. 모두 무언가를 두려워하기 마련. 또 보자고. 모두 비명을 질러라. 어둠이 두려운가? 그래, 좋아. 시작에 불과하다.
네, 신규 챔피언 녹턴 소개 영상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어, 새로운 키워드인 어스름과 아, 녹턴 여러분들께 풀어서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새로운 키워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어스름이고요. 한 라운드에 다른 카드를 사용한 다음에 사용할 경우 추가 효과를 얻습니다. 라는 아, 키워드입니다. 어렵게 이해하실 필요가 없는 게 어스름이라고 이름 붙은 카드를 사용하기 전에 무언가 하나를 다른 걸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어스름이라는 것을 적용받게 되고 어, 이제 뒤에 붙어있는 보너스 효과를 가져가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스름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메인 챔피언 녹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 코스트 오 바이 삼, 아, 공포가 패시브로 붙어 있고요. 어스름이 이제 달려있고 이 라운드에 적 하나에게 약점 노출 효과를 부여하고 아, 적들에게 마이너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 영을 일시 부여합니다.
레벨업 조건은 어스름 효과를 지닌 아군으로 다섯 번 이상 공격해야 합니다. 얼핏 보면 굉장히 좀 까다롭게 느껴질 수가 있는데 어, 이 카드가 필드 위에 없어도 그냥 어스름 효과를 지닌 아군으로 다섯 번 이상만 공격을 하면은 어디에 있든 완성하는 조건이기 때문에 크게 뭐 어렵지 않은 레벨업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레벨 녹턴 같은 경우에는 아, 마찬가지로 공포가 달려있고 다른 아군들이 공포 효과를 얻고 이 라운드에 유닛을 내면 적들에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을 일시 부여하는 효과입니다. 자, 사 코스트 오 바이 삼, 일 레벨만 놓고 보더라도 굉장히 타점이 높기 때문에 전장에서 좀 유리한 입장에 쓸 수 있겠죠. 특히 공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중간한 weenie 몬스터들, 한마디로 저코스트 유닛들로는 녹턴을 막아내기가 어렵습니다. 비교적 빠른 타이밍에 필드를 잡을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고, 또 그 무언가 카드를 플레이하면서 어, 상대방의 유닛 공격력을 좀 내리면서 가면은 자연스럽게 공포에 또 저, 걸리기 때문에 이중 트랩 같은 느낌으로 어, 플레이 여하에 따라 어, 상대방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어, 그런 마, 마치 이제 협곡에서 눈을 멀게 하고 딱 암살하는 그 고증을 잘 반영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카드에 대해서 커뮤니티에서 좋은 카드다, 안 좋은 카드다 논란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개인적인 소신을 말씀드리자고 한다면은 저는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레벨 녹턴 같은 경우에는 아, 다른 모든 아군들이 공포 효과를 받기 때문에 녹턴이 필드 위에 유지하면서 어, 우리가 이제 유닛을 낼 때마다 마이너스 일을 또 계속 주니까 옆에 가만히 앉아있는 채로 모두 공포를 받고 타격을 해서 그냥 맞아만, 맞아야만 하는 어, 그런 구도가 생각보다 자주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특히 군도 지역이기 때문에 어, 초반부에 깔 수 있는 유닛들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녹턴은 합격점이지 않을까, 어, 좋은 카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 소신이에요. 자, 그리고 녹턴이 필드 위에 있고 어, 손에 두 번째 녹턴이 있을 때 변환되는 챔피언 주문이죠. 이 코스트 신속 주문, 녹턴의 말할 수 없는 공포입니다. 아무 것이나 선택해 체력을 일 흡수합니다. 그리고 내 덱에 녹턴 하나를 섞어 넣습니다. 어스름 효과를 받았을 때는 손에 무작위 어스름 카드 한 장을 생성합니다. 자, 이 카드는 딱 봐도 좋은 카드라는 걸 알 수 있죠. 일단은 아무 것이나 선택해라는 부분도 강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닛 혹은 어, 상대방의 넥서스에도 피해를 입힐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어스름을 받았을 때는 손해가 없죠. 쓰, 카드를 사용을 하면서도 자연스럽게 뭐 무작위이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보상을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아주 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신속이기 때문에 그런 체인 싸움에서도 이점을 볼 수 있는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어, 더 나아가서 녹턴이라는 덱 자체가 아마 템포 혹은 어그로 굉장히 좀 빠른 계열의 덱으로 구성이 될 텐데, 그런 빠른 계통의 덱들에서 특히 전투에서 이 카드가 활약할 수 있는 조건에 이제 또 부합하기 때문에 어, 저는 녹턴이라는 카드를, 이런 카드를 보면 볼수록 다시 한번 또 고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 주문 카드는 이 코스트 즉발, 아, 그림자의 추적입니다. 내 덱의 맨 위에 있는 카드 네 장에서 추종자 하나를 선택합니다. 아, 선택한 추종자를 뽑고 나머지 카드는 덱에 다시 섞어 넣으며 손에 하루살이 복사본 한 장을 생성합니다. 자, 이 카드를, 어, 제가 봤을 때는 음, 제가 제대로 이해한 게 맞다고 한다면 한 장으로, 어, 두 장의 이득을 보는 카드라고 전 이해를 했습니다. 일단 네 장의 카드를 훑어보고 그 중에서 추종자, 챔피언은 제외해야죠. 예, 추종자를 하나 선택을 해서 확실하게 뽑고, 그리고 나머지 카드는 덱에 넣는 거기 때문에 버리는 게 아니라 다시 넣는 거기 때문에 손해가 일단 없습니다. 그리고 손에 하루살이 복사본 한 장을 생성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이게 제대로 제가 이해한 게 맞다면 하나는 온전하게 유지하고 그 옆에 복사본, 하루살이로 복사본을 만드는 걸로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만약에 그게 맞다면 굉장히 사기적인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혹 그게 아니고 뽑는 카드를 하루살이로 만드는 거다 라고 한다면은, 어, 그 부분은 그냥 so so, 말 그대로 일 대일 교환의 어, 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대로 된 효과는 제가 영상을 다시 보거나 혹은, 어, 실제 플레이를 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뭐 제가 잘못된 발언을 했다면 정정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국어 문, 뭐 문맥으로 보면은 일단 그게 마-, 제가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 코스트 즉발 주문 어둠의 장막입니다. 이 라운드에 소환하는 다음 아군에게 플러스 일, 플러스 영 및 주문 방어막을 일시 부여합니다. 자, 주문 방어막이라는 키워드에 대해서는 아직 뭐 공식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받지는 못하셨을 텐데 아마 조만간 또 소개 영상이 나올 거고요. 아, 구두로 먼저 말씀을 드리자고 한다면은, 어, 유닛을 이제 대상으로 하는 그런 주문들 혹은 스킬들을 일 회 디펜스 할 수 있는 카드입니다. 사용 무효가 아니라 그 대상된 주, 주문 방어막을 갖고 있는 유닛에 한해서만 내성이 생기는, 아, 그런 신규 키워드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어, 주문의 내성이 있는 보호막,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라운드에 소환하는 다음 아군에게 플러스 일과 주문 방어막을 일시 부여한다. 즉발이기 때문에 또 사용하기도 편하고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음, 역시나 단일로서는 어, 효과가 없, 없는 카드고 이어서 무언가를 내야 되는데 그 내는 카드도 어, 굉장히 좀 생존이 오래돼야 하는 그런 유닛들로 내야겠죠. 그래서 사용하기에 조금 어려울 수는 있, 오히려 어려울 수는 있겠다. 예를 들어서 손패가 엄청 말랐을 때, 어, 그럴 때는 어, 오른쪽에서 나오는 카드에 좀 기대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정말 유닛을 뽑아야 되는데 이 카드를 뽑아버리면은 좀 맥이 빠지거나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사 코스트 즉발 주문. 어, 그림자 군도는 즉발 주문이 굉장히 많네요. 피어오른 안개. 이제 안개악령 이미지죠. 네, 안개악령 하나를 소환합니다. 자, 즉발 주문이고 사 코스트라서 어, 아껴놨던 그 마나 시스템으로는 삼 마나밖에 안 되니까 바로 사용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음, 그리고 안개악령 덱을 여러분들 어, 예전에 군도 미드레인지 덱을 많이 굴려보셔서 아시겠지만 굳이 뭐 이렇게 피어오른 안개를 쓰지 않더라도 어, 생각보다 안개악령은 자주 나옵니다. 계속해서 그냥 일반 안개악령, 그 다음에 악령 소환사로 내는 안개악령, 그리고 그 악령 소환사를 어, 몰락에, 몰락으로 계속 이제 부활시켜가지고 다시 한번 안개악령 소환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안개악령의 기본 베이스는 완성형에 가깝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카드가 만약에 삼 코스트 즉발 카드였으면은 정말 좋은 카드라고 제가 평가를 했을 텐데 사 코스트이기 때문에 살짝 아쉽다. 아, 뭔가 안개악령을 제대로 띄워주려면 삼 코스트가 어땠을까 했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 너무 오피일 것 같긴 해요. 자, 그리고 일 코스트 이 바이 일의 어, 칠흑의 감시인입니다. 어스름 효과 붙어 있고요. 이 라운드에 플러스 이와 플러스 영 및 공포 효과를 일시적으로 획득합니다. 어, 일시 획득이기 때문에 일 코스트에 뭐 필드가 터지는 그런 케이스는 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예를 들어서 후공이다 라고 했을 때 일 코스트를 건너뛰고 이 코스트 때 일, 일 요런 형태로 어스름과 어, 또 필드 장악, 그 다음에 타점까지 이어지는 그런 초반 터트리는 플레이를 했을 때는 그래도 나름대로 좀 쏠쏠한 아, 그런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선공이다, 그리고 어스름 효과를 못 받는다고 하더라도 필드에 먼저 내놓고 플레이하기에 나쁘지 않습니다. 이 점타를 선타격으로 넣을 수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카드죠. 우리가 지금 어, 공포 거미를 쓰는 것도 약간 그런 맥락이니까요. 자, 삼 코스트 삼 바이 이 마찬가지로 어스름의 파멸의 야수입니다. 적 넥서스의 체력을 이 점 흡수합니다라는 효과입니다. 자, 흡수는 상대방한테 피해를 입히고 내 넥서스의 체력을 이 회복시키는 개념이죠. 그래서 어, 이 카드도 논란이 많아요. 좋은 카드인가? 안 좋은 카드인가? 저는 이런 카드 굉장히 좋다고 봐요. 일단 그 어스름이라는 그 카드가, 아, 키워드가 발동 조건이 앞에 뭔가 있어야 된다라는 좀 마-, 마치 좀 불편하다 이렇게 인식을 하면은 그러면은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다 안 좋은 카드로 보일 수가 있는데, 의외로 이 어스름은 발동 조건이 정말 쉬운 카테고리에 속하고 어, 저는 웬만하면 다 쓴다 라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거든요. 손패가 마를 걱정도 좀 덜 되고요. 그래서 어스름 조건은 무조건 채운다라고 봤을 때는 어, 무조건 좋은 카드죠. 삼 코스트 삼 바이 이 딱 내면서 흡수니까. 물론 이제 군도 지역에 어, 우리 또 노틸러스 마오카이에 들어가는 어, 삼 바이 이 체력흡수 유닛이 있기 때문에 좀 비교가 되긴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드 충분히 쓸만한 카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어스름이라는 카드 다섯 번의 공격을 해야 녹턴이 레벨업을 하니까 그런 특화 덱에서 이 파멸의 야수는 필수라고 보여지죠. 자, 그리고 오 코스트 이 바이 오의 황혼기수입니다. 공포 효과 붙어있고 마찬가지로 어스름입니다. 이 게임에서 어스름 효과를 발동시킨 횟수당 플러스 일 그리고 플러스 영을 얻습니다. 어, 이런 카드가 이제 인내하는 자들의 어스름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어스름을 사용한 만큼 올라가는데, 보통 이제 이 카드가 나올 때쯤이면은 못해도 한 네 장 이상의 어스름은 발동하셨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오 코스트 육 바이 오, 어, 정말 원기옥을 모았다라고 하면은 팔 점에서 구 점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어, 그 정도의 카드라고 보여집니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예, 특화덱인 만큼 이 카드가 어, 국밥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공포 효과가 붙어 있고요. 그래서 아마 두세 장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녹턴 특화덱에서는 어, 에이스 카드로서 활약할 수 있는 어, 그런 유닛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삼 코스트 신속 주문, 허락되지 않은 길입니다. 이 라운드에 카드 내기 이외의 방법으로 소환된 모든 유닛을 소멸시킵니다. 자, 카드 내기 이외의 방법. 이제 카드 내기는 손에서 카드를 직접 내는 행위를 뜻하죠. 그래서 뭐 특수 소환 계열들, 뭐 악령 소환사처럼 어, 다른 발동으로 인해서 특수 소환되는 토큰들, 이런 것들은 이제 모두 소멸시킬 수 있는 어, 그런 어떻게 보면은 저코스트 강력한 제압 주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특수 소환을 하는 그런 계통의 카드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일단 대표적인 케이스로 잡아먹기 좋은 카드를 꼽자고 하면은 뭐 애니비아 같은 것들이 있겠죠. 최후의 숨결로 알을 꺼내주는데 그 알 같은 거를 삼 코스트로 딱 소멸시킬 수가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애니비아 같은 덱들이 다음 메타에 살아남을지 일단 그것도 좀 의문이기도 하고, 또 어, 아무래도 그냥 정식적인 절차로 손에 둔탁하게 내고 때리고 내고 때리고 이런 식으로 단타 플레이를 하는 덱들을 만나면은 정말 사용할 수가 없는, 그냥 손에 그냥 두고만 있는 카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주의를 요하는 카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잠식하는 그림자입니다. 내 덱과 손에 있는 모든 아군에게 플러스 이, 플러스 이, 그리고 하루살이 효과를 부여합니다. 아, 이게 이제 제가 이 카드를 보고 느꼈던 거는 어, 야생의 포효 <laughs> 같은, 네, 그런 임팩트를 좀 받았는데, 하루살이 효과를 다 부여하기 때문에 어, 이제 꺼내는 유닛들이 이제 다 일회용 같은 느낌으로 사용이 될 거고요. 그만큼 음, 이 카드를 쓴 이후에 빠르게 게임을 끝내야 됩니다. 저는 굉장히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이제 이런 거를 폭주한다고 하죠. 그런 폭주 덱들이 나올 수 있을까 약간 의심되긴 해요. 녹턴보다, 녹턴은 오히려 딱 봐도 좋아 보이고, 이런 카드는 야, 이거를 쓰면은 왠지 막 빠르게 타점을 입힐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하루살이니까 필드 위에 유지력이 없어지는 거니까 과연 이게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카드를 쓴다면 몇, 몇 장을 쓸까? 한 두세 장? 물론 무조건 저는 세 장 쓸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세 번을 쓴다. 아, 그렇게 접근해보니까 그것도 좀 괜찮긴 하네요. 위니 덱을 이 카드를 세 장 넣고 짠다. 야, 이거 한번 고려해봐야겠는데? 자, 이렇게 해서 녹턴을 기반으로 한, 아, 신규 카드들, 우선 대표적인 카드 여섯 종부터 이렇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녹턴, 아, 말할 수 없는 공포, 그림자의 추적, 어둠의 장막, 아, 피어오른 안개까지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이렇게 군도 지역 카드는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어, 어스름이라는 키워드가 이제 군도를 대표하는, 그리고 녹턴을 대표하는 그런 키워드로서 이제 맹활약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카드 분명히 티어권 덱으로 하나 정도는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음, 아마 이제 발표되고 발매되자마자 가장 먼저 만드는 덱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좋은 완성형 버전이 나오면은 여러분들께 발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제가 좀 영상이 길었죠? 아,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룬테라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지!